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함수의 연속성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습니다. fx는요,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정의가 되어 있는데 두 개 중에 하나를 따라간대. 뭐야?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고 하는 1차 함수를 따라갈 때도 있고요. 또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2차 함수를 따라갈 때도 있어요. 언제 언제? 기준은 이때가 기준이야. X를 제곱해서 x제곱이 자연수면은요. X제곱이 자연수가 될 때에는 그런 x값일 때는요, 위에 걸 따라가고, x제곱이 자연수가 아니다, 아닐 때에는요, 밑에 걸 따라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연수가 아니면요, 밑에 함수 따라간다. 자, 이때 fx를 제곱해서 자연수가 된 x값 중 오직 x equal k에서만 연속이 된대요. 자, 지금 연속성 문제가 나왔는데 잘 봐. x제곱이 자연수일 때 한번 써볼까? 자, 어떤 x제곱이 이것이 이거 equal 자연수가 될 때, 그쵸? 자연수가 될 때는 이건 그렇게 많지가 않겠죠, 그쵸? 뭐 예를 들어서 x가 루트 2일 때 제곱하면 자연수, 그러니까 루트 2일 때, 뭐 루트 3일 때, 또는 마이너스 1일 때 제곱하면 1 되죠? 마이너스 2일 때 제곱하면 4 되죠, 그쵸? 뭐 그런 지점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어. 무슨 문제가? 연속성 문제가. 그런 지점이 아니라면은요, 무조건 밑에 걸 따라가니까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연속성을 조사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이해가지? 따라서 x제곱이 자연수가 되는 딱 이 순간, 요 순간에 그때 이 x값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다. 그쵸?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문제에서 얘기했던 게요, 이걸 다 지금 정밀조사할 때 정밀조사할 부분이 너무나 많잖아. x제곱이 자연수가 된 x는 무수히 많이 있으니까 그걸 다 정밀조사라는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제곱하여 자연수가 된 x값 중, 이런 x값 중 오로지 x equal k에서만 연속이래. 오로지 이걸 만족, x제곱 equal 자연수가 되는 모든 x를 조사해 볼 필요가 없이 이걸 만족하는 오로지 언제? X equal k에서만 보다 연속이다. 나머지는 다 불연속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로지 어디만 x equal k, x 어떤 수를 제곱해서 자연수가 되는 걸 x값 중에서 x equal k인 지점에서만 연속이 되도록 해봐라. 이런 문제가 되는 거야. 그렇죠? 이해 갔어. 따라서요. 따라서 k제곱이 solve하기를죠. solve하기를 k제곱이 자연수가 되는 그러한 그 k인 지점이 딱 몇 군데 있어야 돼. 이 k값이 오로지 한 개, only 한 개가 나타나도록 문제를 처리하라. 이런 문제인 거죠. 그렇죠? 됐어요. 따라서 자, k를 제곱해서 자연수가 되는 그런 x equal k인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만 정밀 조사를 해준다. 요 정밀 조사, x equal k인 지점에서만 정밀 조사. 이때만 연속성을 딱 만족해야 되는 거야. 딴 때가 발생하면 안 되는 거고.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면 뭘 조사해야 되는 거야? 정밀 조사. 일단 k일 때요. k일 때의 함수값 존재해야겠죠.
다음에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X가 k로 다가갈 때 극한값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함수값과 극한값이 딱 같아야 되는데 그러한 지점이 딱 한 군데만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 그치? 가자. FK 값은 다음과 같아요. FK 값은요, k를 여기다가 샬롱샬롱 넣어주는데, 자, 주목. FK 값은 어떤 지점이야? 지금 k를 넣었을 때 k제곱이 자연수가 되는 점이죠? K제곱이 자연수, 즉 k제곱이 자연수가 되는 지점이니까 어떤 x, k제곱이 자연수가 되는 지점이니까 누굴 따라가? 당연히 위에 걸 따라가는 거야. 따라서 fk 값은요, 마이너스 2k 플러스 a, 얘가 마이너스 2k 플러스 a 이렇게 나왔죠. 얘 같이 얘가 써요. 다음에 이제 x가 k로 한없이 다가갑니다. 다가간다는 얘기는 k를 넣었을 때 k제곱 equal 자연수가 되는 그러한 k로 다가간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k제곱, 즉 x제곱이 자연수란 얘기는 아니야. 자연수란 얘기가 아니라 그 자연수인 지점으로 한없이 다가가는 거죠. 다가가는 거니까 함수는 얘를 따라가야 돼, 얘를 따라가야 돼. 당연히 요때 요 fx는요, 누굴 따라가냐면은 아직 x제곱이 자연수가 되기 바로 이전 상태까지 한없이 다가가는 거니까 밑에 걸 따라가야 되는 거야. 요 놈이 저 밑에 거를 따라서요. 식 써주면 다음과 같아요. limit x가 k로 갈 때, 어떻게 돼? X의 제곱 플러스 얼마? 2x 마이너스 1 얘를 따라가게 되겠고, 넣어주면 되겠죠? 네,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K제곱 플러스 얼마입니까? 2k 마이너스 1. 이건 지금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 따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죠. 그쵸? 당연히 함수값이 곧 극한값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자, 이제 함수값 존재, 그 다음에 극한값 존재, 이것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따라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a요. 아, 마이너스, sorry, 마이너스 2k 플러스 a 하고 다음에 누가 같아야 되겠던 k제곱 플러스 얼마 2k 마이너스 1이 같아야 되겠다. 이렇게 1달러. 그리고 이것을 만족하는 k가 오직 한 군데니까 이걸 만족하는 k가 오직 한 군데. 따라서 얘는요, k가 어떻게, k가 중근. 알겠어요? 중근. 여기서 k는 오직 하나의 근으로만 형성돼야 돼. 왜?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이걸 만족하는 k 위치가 딱 오직 한 군데, 한 군데. 그쵸? 따라서 넘겨서 k에 대해 정리한 다음에 k의 2차식이니까 판별식 d가 얼마다? 0이다. 또는요, 완전 제곱이 된다. 중근 갖는다. 다 같은 이야기. 그치? 따라서 마무리 이제. 자, 넘기면 어떻게 이쪽으로 올까? 자, 넘기면 이제 다음 같아요. k의 제곱 플러스 얼마야? 4k. 다음에 넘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네. 그치? 자, 판별식 씁시다. 4분의 dk요. 왜? 얘가 지금 중근 가져야 되기 때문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해서요. 이렇게 되겠고, 이것이 0일 때 중근 가질 거 아니야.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겠죠. 그쵸? 중근이라고 하는. 넘기면 따라서 a는 a는요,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오네. 그쵸? 자, a가 마이너스 5니까 이제 그때 k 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볼까? 마이너스 5 넣어주면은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플러스 4. 따라서요, K의 제곱 플러스 얼마? 4k 플러스 4는 0이 되는 거니까 요식에서, 그쵸? K 플러스 얼마? 2의 완전 제곱이 0이고요. 따라서 어떤 지점? K equal 마이너스 2인 지점에서만 오로지 어떻게 돼요? 예, 중근, 저 연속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됐는데 문제에서 뭘 요구했습니까? A 값, K 값 구했는데요. FA 플러스 K 값, F, A 플러스 얼마 K 값을 묻고 있어요. 그렇죠? 드르르. 자, FA요. A는 지금 마이너스 5죠. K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따라서 F 마이너스 얼마, 7 값이 얼마나 이걸 묻고 있는 거네. 그렇죠? F 마이너스 7은요. 이리 와봐. 마이너스 7을 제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49라고 하는 자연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위에 걸 따라가야 되는 건 맞지, 그치? 위에 걸 따라가야 돼. 지금 A 값이 얼마입니까? A 값이요. 마이너스 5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F-7은요. 74, 9 나오네. 그쵸? 여기서 이제 F-7은 위에 걸 따라가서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4, 빼기 5에서 얼마입니까? 9가 우리가 찾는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정답은 9. 조금 어려웠었네. 그쵸? 자, 그래서 답은 9. 돌아와서 다시 한번 봐봐. 이거 봐봐. fx and fs는요. x제곱이 자연수일 땐 위에 걸 따라가고 x제곱이 자연수가 아니면 밑에 걸 따라간다. 그런데 x제곱이 자연수가 되는 요 x 지점마다 원래는 정밀 조사를 해줘야 되는 거지. 그치? 정밀 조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데 그게 너무 힘들어. 힘들어. 어떻게 방법이 없었는데 문제에서 줬어요. 못 구하죠. 다 어떻게 언제 다 정밀 조사하고 있어. 그런데 문제에서 딱 제안해 줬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근데 딱 x equal k에서만 연속이 된다. 한 군데에서만 연속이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한 군데에서만. 따라서 한 군데에서 연속이 되는 지점을 찾기 위해서요. 지금 어떻게 k라고 하는 지점, k제곱 자연수가 되는 지점, 요 지점의 k 값이 오직 몇 개 나와야 된다. 오직 한 개 나와야 된다. 이게 포인트라고. 그렇죠? 접하고 있는 상태다. 그런 이야기야. 기하학적으로는. 따라서 fx, fk 값 다음에 k일 때 극한값 구한 다음에 이것이 같다를 만족해야지만 연속일 거 아니야. 그렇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k인 점에서 함수값, 극한값이 같다. 이걸 만족하는 k값이 몇 개 있다고요? 오직 한 개 있다고. 따라서 정리한 다음에 k에 관한 2차 판별식 d가 0이다. 중근 갖는다 이거지. 그치? 중근할 때 a값 결정해주고요. a값 결정한 다음에 중근일 때 k값, 중근 k값 마이너스 2 구한 다음에 나머지 산수 구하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는 일. 이해갔습니까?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